오늘은 경북 의성군 단밀면 인근에 위치한 계획관리지역의 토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인근 마을과는 조금 떨어진 조용한 곳입니다. 토지 경계와 진입로 확인하겠습니다. 토지 이용계획 확인원입니다. 소재지는 경북 의성군 단밀면, 지목은 정과 답, 총면적 삼천삼백사십구 제곱미터, 약 천십삼 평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고 가축사육제한구역 전부 제한구역입니다. 금액은 평당 십일만 원, 총매매가 약 일억 천백만 원입니다. 진입로입니다. 지적도상 맹지지만 물건지까지 포장되어 있고 일 톤 트럭 정도 출입 가능합니다. 총 세 필지 이 단 계단식으로 나눠져 있고 오른쪽에 보이는 땅이 오늘의 매물입니다. 예전부터 벼를 재배한 곳이고 올해도 벼농사 시작을 위해서 땅을 잘 갈아놨습니다. 도로 아래서부터 앞쪽의 작은 야산 아래까지가 경계입니다. 주변에는 대부분 논밭들이고 산들은 모두 나지막하고 완만한 편입니다. 여기까지 계단식으로 나눠져 있고 안쪽에는 밭으로 사용하는 땅이 있습니다. 위에 논은 약 육백 평이 좀 넘고 아래 밭은 약 삼백 평이 조금 넘습니다. 남서쪽으로 낮은 야산을 등지고 있지만 높이가 낮아서 빛이 많이 가리지는 않고 동남향으로는 햇살이 아주 좋습니다. 단밀 면소재지 인근이어서 통합신공항, 산업단지 등의 호재가 있는 곳입니다. 저렴한 금액에 귀농귀촌이나 투자용 땅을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잠시 뒤 항공 영상으로 현 상태와 주변 환경 꼼꼼히 체크해 보시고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감사합니다.